우리 왼쪽 편이 없나?
아, 다시, 다시 움직였다. 이- 여기까지 움직였어요, 지금.
파란 색깔? 형 지워주세요, 지도 좀.
네.
저, 저, 파란, 저 집에 쐈다.
아, 나 쐈다. 나 쏜 거예요.
뒤쪽 보고 있을게.
아, 제가 위쪽 애들 다시 따라가러 갈게요.
애들 째요.
나이스, 어머. 어, 위에 잘랐어요. 위에 잘랐어요. 걱정 마세요. 선생님, 소음기 우리 거죠?
뭐 이리 많노?
천천히 위에 잘랐으니까 위에 양각 조심, 걱정 말고 그냥 하세요.
어.
다 잡았어. 저 보인다, 나?
어, 하나 보인다. 오케이.
하나 한 대. 쫄았어. 잘 이동할게, 나 이쪽으로. 우리 오른쪽에 없거든요.
음.
왼쪽 봐주세요, 형님. 난 집 볼게요, 여기.
왼쪽은 좀 유니핏인데?
네, 왼쪽 제가 보고 있어요.
어.
왼쪽 제가 지- 보고 있으니까 제가 좀 시야가 넓거든요.
어, 만다, 만다, 만다.
생각보다 지대가 높아서 저 그리고 자기장도 바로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
뭐, 뭔 소리고?
형 쏘는 거예요, 형. 저 집에서.
아, 아, 쏘는 거가. 아, 나는 여기 근처에서 쏘는 줄 알았어.
형님 언덕 있으니까 조금 엄폐하면서 시간 끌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연막 안 챙겼나? 수류탄 두 개 챙겼는데.
저 오른쪽 집, 오른쪽 돌로 가세요, 형님.
알았다.
네, 오른쪽 돌로. 제가 이거 스나가 돼서 창문에서 못 나오겠었거든요.
파란색 집 위주로 해서 언덕 볼게요. 왼쪽에서 하나 나온다.
왼쪽 집?
이쯤.
너희 집?
네, 지금 파란색 집 지나가요. 지금 돌 있는 데까지 도착했어요.
어차피 전마다 나와야 되네.
어, 돌, 돌 도착. 이쪽에 돌 하나 있거든요. 돌에서 돈다. 저쪽으로 오고 있어요. 좀만 더 붙으면 쏠게요.
형님, 그거 없죠?
뭐, 연막.
사 배율.
사별 없다. 아, 있다.
어, 발, 발견. 잡을게.
사별.
네.
잡았어.
잡았어요. 나이스. 마무리 good.
사 배율 몇 개예요, 형님?
사별 한 개. 빨리, 아, 사별 냈어야 된다. 여기 한 명 있다.
저 나온다, 이 층에서.
어, 나왔다.
아, 저기도 있다.
그거 좀 봐야겠네.
핵, 핵, 어.
저기 두 팀이었는데. 자리 잡고 있죠, 싸울 때 애들.
사배 줄까? 어떻게 할까?
아니, 없어도 돼요. 태규야, 저쪽에 나머지 다 저기 있다.
네, 네, 봤어요.
하, 끝!
이거
어! 뭐고? 일 등이가! 호!
다 저기 있어. 기절하고 있었어.
어.
나이스.
라는 거 봤어야 되는데. 좋았대.
저 앞에 온다.
네, 봤어요.
나 가운데. 나무 뒤에 처리해, 해규야.
네, 보- 하고 있어요.
오케이.
오케이.
처리, 나무 뒤. 나무 뒤 킬.
일곱, 다섯 명 남았어. 아, 저기,
형님 쪽 시야도 다 나와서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어.
아, 근데 자기장이 쟤네 쪽이구나.
언덕 바로 밑에 가, 어, 왼쪽, 왼쪽, 왼쪽.
오케이, 발견.
발견, 오케이. 백오십 방향.
봤어요. 제가 봤어요. 나이스!
네 명 남았어.
제가 본 건 제가 대충 찍어 놓을게요. 이쪽에 하나 뛰어간 거거든요. 일단 저 일로 뛸, 파란색으로,
이제, 아,
네 오른쪽 봐, 나 왼쪽 볼게.
네. 형님, 저 오른쪽으로 일단 뛸게요.
응.
조금 쪼, 좁히러.
그 언덕 뒤에 그냥 같이 둘이 자리 잡는 게 낫지 않나? 그래, 빨리 지연될 것 같은데. 아닌가?
어, 언덕 뒤에 있다. 제가 봤어요. 얘 그냥 정리할게요.
어. 어, 해규야.
아이고, 못했다. 얘네 둘 같은 팀이에요. 셋이다. 아, 셋이다.
어, 지들끼리 싸웠는데. 아니네. 네.
아니요, 셋 남았어요, 쟤네.
쟤네들은 이제 전, 전체 네 명 남았어.
쟤네 셋이랑 형이랑 또 하나는, 아, 뒤에서 온다. 지금 뒤에서 형, 셋, 쟤거든요? 얘가 지금 자리는 좋아가지고, 얘가,
지금 가야 되겠는데? 기절 하나 시켰네.
나 와 있어, 나 와 있어.
아, 안 됐다. 삼 대 일? 아, 끼케야 둘일 줄 알았는데 셋이네.
어, 아직 싸우네.
아닌가?
이, 이.
얘 살아남았나? 그 밑에 셋 다 있어요, 이제. 남은 애들.
그렇지!
예!
아이고.
아, 시켰구나, 얘가 죽기 전에.
우와!
나이스.
어땠냐?